구독과 좋아요. 아, 존나 지저분하네. 아, 돈가스가 제일 늦게 나오네. 진짜 진짜 꺼내시네 지금. <laughs> 음, 이거 다 먹을 수 있음. 빨리 썰어. <laughs>
응, 그렇게.
근데 아무것도 안 보임. 카메라 더럽네.
뭐 아침에 와야지 보일라. 어디쯤 왔나 우리 사랑.
폭, 폭죽 안 삼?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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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빠르게. 바다 색깔 있냐? 착시인가? 아니, 착시 아니지. 진짜 안에 다 보이는 거 맞잖아. 착시. 돌 같은 거 없냐, 형?
화질은 별로 안 좋은데?
아, 이렇게 보여, 밑에가.
바다 실물이 아주 어?
이거 아침에 오면 대박이야.
어, 아침. 아침 바다?
아침.
<laughs>
<laughs> 마치.
아침 바다?
그거 어디 있던데?
부족한 거 아니야 이거? 영민이 없어도 되니까.
자, 들어가자.
비빔면.
돌림빵. 야, 그리고 그것도 있어.
허브 솔트.
라면 스프도 있어.
어, 라면 스프 넣으면, 야, 라면 스프로 찜닭하면 개 맛있을 것 같은데?
에이씨.
토마토 케첩.
나와봐, 나와봐.
유월 이십일일까지.
뚜껑 어디 갔냐 이거?
삼식이?
음. 하라고. 유튜브 찍는다고 씨발 한다고 지랄했으면서.
아니, 같이 해.
아니 아까 손 댄다 손 댄다고 지랄해놓고 씨발 이제 하라고.
뭔 소리, 씨.
어렵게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미 조, 조사나서 어디, 어디 가도 상관없어.
국물 너무 많나?
아니야, 조금 괜찮아. 해시 브라운.
맞냐? 접시? 아, 저기 있구나.
음.
아, 들어가자. 아유. 음.
맛있지? 낙지젓갈.
음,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뭐가 낙지야? 이거?
다 낙지.
음.
음. 기름으로 쫙.
나 다리 가위바위보.
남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날개 드세요,
날개 가위바위보 할까?
어.
내가 이기지 않았어 방금?
그러니까 날개 먹으라고. 나 날개 안 먹으니까.
죄책감 들게 해서 다리 뺏으려고 그러네. 절대 안 되지.
다리 어딨냐? 다리 벌써 먹었네, 이 새끼.
씨발이네. 진짜로?
응, 이 새끼 맛본다면서 다리 하나.
개소리야, 씨발.
와, 간 보면서?
응.
케찹.
있어.
여자친구 맛있냐?
어, 포함
일단 가자. 먹자. 선반에 있잖아.
응.
안주 아니야, 케첩?
귀찮은데?
아, 케첩 원래 있어야지 맛있지.
우리가 귀찮다 그러면 이 새끼들은 맨날 귀찮다.
응. 케첩 안 먹냐?
가져와. 저기 있어. 선반에.
음. 케첩 먹으면 맛있겠다. 정말.
씨발 새끼들. 그냥 처먹어 좀. 그냥 가져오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씨발 자가용차 아니야 미친놈들아?
그거 유통기한 지나서 일부러.
토마토 케첩.
나와봐, 나와봐.
유월 이십일일까지. 유월 이십일일.
아 그래?
<laughs> 언제?
참치된장찌개 맛있어.
병신같은.
오늘 때 할머니가 해줬는데.
아, 할, 할 새끼드네 갑자기.
그래서 할머니 화냈거든. 누가 된장찌개에 참치 넣냐.
근데 맛있었어?
어. 그래서 저번에 해먹어.
보다 훨씬 맛있게 구워질 것 같아.
존나 맛있어.
아으 씨.
찜닭보다 맛있다. 인정?
인정. 찌지도 않았으면서 찜닭이지랄.